생활의 알찬 설계는 힘찬 건강에서 건강을 위해 간장을 지키자. 프로헤파룸. 사업을 밀고 나가는 힘찬 추진력, 피로를 모르는 건강에서 프로헤파룸. 경쟁을 이기는 강한 투지, 건강을 위해 간장을 강화하자. 프로헤파룸. 일에 대한 자신과 인내력, 피로를 모르는 건강에서 프로헤파룸. 사업의 완성도 건강의 보람, 건강을 위해 간장을 지키자. 프로헤파룸. 피로회복, 간장 강화, 음주 전후에 프로헤파룸. 프로헤파룸은 독일 롤트마르크 회사의 원료와 기술로 제조된 간장 프로헤파룸.